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새벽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 기도하기 위해 참여하신 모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말씀에 참여하는 모두에게 귀한 은혜를 허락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아브라함의 증언이라는 주제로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흔히 증언이라고 하면 무엇인가를 말로 증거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가장 확실한 증언은 삶으로 보여주는 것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자신의 신앙과 신념을 말이 아닌 삶으로 이야기할 때 그 증언은 엄청난 힘을 갖게 됩니다. 아브라함이 그랬습니다. 특별히 그는 주위에 있는 많은 왕들에게 자신의 신앙을 삶을 통해서 증언을 하였는데요. 오늘은 그 내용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십사 장 일 절 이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시에 시날왕 아므라벨과 엘라살 왕, 아리옥과 엘람 왕, 그돌라오멜과 고임 왕 디달이 소돔 왕 베라와 고모라 왕 비르사와 아드마 왕 시납과 스보임 왕 세메벨과 벨라 곧 소알 왕과 싸우니라. 이 이야기는 성경에 기록된 첫 번째 전쟁 이야기입니다. 그 내용을 보면 시날 왕, 엘라살 왕, 엘람 왕, 고임 왕이 소돔 왕, 그리고 고모라 왕, 아드마 왕, 스보임 왕, 그리고 소알 왕과 더불어 싸우는 것입니다. 여러 나라의 왕들이 함께 싸우는 것을 보고 보게 되면 그 싸움이 꽤 규모가 큰 싸움임을 우리는 알 수 있게 됩니다. 특별히 그 이후에 있는 사 절의 말씀을 보면 이 전쟁이 일어난 배경을 설명하고 있는데, 지금까지 소돔, 고모라, 아드마, 스보임, 소알 이 다섯 나라가 엘람왕 그돌라오멜을 잘 섬기다가 십삼 년째 되어서 돌아서게 되고 조공을 바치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엘람 왕은 그 자신과 동맹한 그 세 나라와 힘을 합쳐서 조공을 바치지 않는 다섯 나라와 싸움을 벌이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 성경은 다른 나라 왕들 간의 싸움에는 별 관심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를 기록한 이유는 바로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소돔에 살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전쟁 탓에 롯의 가족들도 포로로 잡혀가게 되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아브라함은 조카 롯의 가족을 구하기 위해서 집에서 훈련시킨 삼백십팔 명의 군사를 이끌고 쫓아가게 되었죠. 그리고는 네 개의 국가의 연합군과 싸우게 됩니다. 정말 대단한 용기가 아닙니까? 다섯 나라의 연합군도 이기지 못한 나라를 한 가정의 군사가 그들과 싸우려고 나간 것이죠. 그 싸움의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주 뜻밖의 결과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이 네 나라의 연합군을 완전히 쳐부수고 롯과 그 가족들뿐만이 아니라 포로로 잡혀간 모든 자들과 재물을 되찾아 돌아오게 됩니다. 여기까지만 해도 참으로 대단한 일이죠. 일개 가족이 네 나라를 상대로 싸워 승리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친척의 보호를 버리고 나온 그 아브라함에게 주신 보호의 약속이었습니다. 이것을 바라본 아홉 개의 국가, 그리고 그 소식을 들은 주위의 수많은 나라들은 그 <clears throat> 아브라함이 믿는 여호와 하나님을 주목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결국 이번의 승리는 대단한 전도 집회가 되었던 것이었죠. 하지만 아브라함의 증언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전쟁의 승리에서 돌아오는데 아까 전쟁에서 도망간 소돔왕이 아브라함을 영접하였습니다. 그 소돔왕이 얼마나 고마웠을까요? 자기 민족들과 재물들을 다 찾아주었으니 소돔왕은 아브라함에게 머리를 조아리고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그러면서 이러한 말을 하지요. 창세기 십사 장 이십일 절입니다. 소돔왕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사람은 <clears throat> 내게 보내고 물품은 네가 가지라. 이게 무슨 말인가요? 아브라함이 도로 찾아온 것들 중에 소돔 사람은 다시 소돔 왕에게 돌려주지만 그가 얻은 전리품은 다 아브라함이 가지라는 것이었습니다. 본래 전쟁에서 얻은 전리품은 전쟁에서 승리한 사람이 갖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전리품이라는 것은 재물뿐만이 아니라 전쟁에서 얻은 사람도 다 포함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소돔 왕이 자기 백성들은 돌려주고 재물은 가져가라고 말한 것은 아브라함에게 선심 쓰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아브라함의 자비를 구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그가 요청한 그 자비 이상의 자비를 베풀게 됩니다.
아브라함이 소돔 왕에게 이르되 천지의 주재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여호와께 내가 손을 들어 맹세하노니 내 말이 내가 아브람으로 치부하게 하였다 할까 하여 내게 속한 것은 실 한 오락이나 들매끈 한 가닥도 내가 가지지 아니하리라. 그는 실 한 오락이라도 취하지 않겠다고 말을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본인이 이 전쟁을 한 이유는 무엇을 얻기 위함이 아니라 사랑하는 가족을 되찾기 위함이니 이 모든 것은 그대로 너희가 가져가라는 것이었죠. 이 얼마나 멋진 모습인가요? 그런데 더 감동적인 것은 이 말을 누구의 이름으로 했습니까? 천지의 주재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였습니다. 그는 왜 이렇게 여호와 하나님을 장황하게 소개한 것일까요? 아브라함은 이 일을 통해서 그들에게 하나님 <clears throat> 여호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분명히 보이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세상에 왕이 많지만 오직 하늘과 땅을 주관하시는 여호와만이 참 주재시요 높은 곳에서 이 땅의 모든 일들을 이끄시는 하나님이 바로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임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아브라함은 소돔 왕에게 전도 설교를 한 것이죠. 그리고 그 설교는 어떤 유창한 말보다도 더욱 그의 마음에 큰 감동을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삶을 통한 증언이었기 때문이죠. 아브라함의 마음에는 언제나 복의 근원으로서의 사명이 자리 잡고 있었고 그 어떤 사소한 이익이나 욕심이 그 사명을 그르치지 않도록 노력을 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clears throat> 오늘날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우리도 이와 같은 자세가 필요합니다. 세상이 듣기 원하는 것은 우리의 설교가 아니라 삶입니다. 성경과 일치하는 교리뿐만이 아니라 성경과 일치하는 삶을 그들은 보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가장 강력한 증언이고 복의 근원이 되고자 하는 남은 자들의 사명입니다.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낼 뿐만이 아니라 그분의 사랑과 자비의 품성을 드러낼 때 우리의 믿음은 놀라운 속도로 전달될 것입니다. 이러한 역사가 우리의 삶을 통해 일어나기를 소망하며 오늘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 제목을 함께 나눕니다. 특별히 <clears throat> 어제와 다른 하나의 기도 제목이 더 추가되었죠. 오 번에 있는 기도 제목입니다. 수능을 보게 될 수험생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주 십육 일 목요일에 우리 여섯 명의 학생들이 시험을 보게 됩니다. 강민지, 김은서, 김지우, 안수린, 김유찬, 유경동, 이 여섯 명의 학생의 이름을 기억하시고 그동안 열심히 공부해온 모든 것들이 잘 기억나고 시험을 잘 볼 수 있도록, 그리하여 그들의 원하는 바 꿈들을 잘 이뤄갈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기도하고 개인 기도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의 삶이 말보다 더 앞서는 증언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더욱더 신실히 믿고 섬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언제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삶을 통하여 드러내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 이 시간 개인 기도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행복한 하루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